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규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열왕기하 25장 18절에서부터 30절까지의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순간입니다. 드디어 이제 마지막에 열왕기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봤었던 것 다시 한번 점검을 하겠습니다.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신학생들도 공부하다가 뒤돌아보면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요시야가 있어요. 요시야가 전사하고 요시야의 두 번째 아들을 왕으로 세웠어요. 그게 여호아스예요. 근데 이집트가 여호아스를 잡아가 버려요. 왜? 요시야를 이겼는데 이집트가 승전국인데 자기의 동의를 구하지 않고 왕을 세우니까 괘씸해서 여호아스를 데려가 버리고 여호아스는 이집트에서 죽어요. 그리고 이집트가 데리고 가면서 여호야김을 세워요. 이것도 요시야의 아들이죠. 근데 이 여호야김이 이집트에 붙었다가 이집트가 힘을 잃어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바벨론에게 굴복을 했다가 바벨론이 이집트와 비슷해진 것처럼 여겨질 때 다시 배신해서 여호야김이 다시 배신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집트의 편을 들었다가 나라가 망하고 여호야긴 그리고 이제 시드기야로 넘어오게 됩니다. 이제 시드기야, 이 여호야김과 여호야긴이 바벨론에 사로잡혀가고 바벨론에 의해서 이 시드기야가 세워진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 여호야김을 세운 것은 여기는 애굽, 이집트가 여호야긴을 세운 거고요. 그리고 시드기야는 바벨론이 세운 건 거예요. 그리고 여호아스는요. 여긴 아마레츠 세력이 세운 건 거예요. 그러니까 요시야 이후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세워진 왕은 실상 없는 거예요. 요시야 이후로 이 모든 왕권에 대한 기름 부음이 다 영향을 받은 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드기야가 있는 상황에서 나라가 복잡해진 상황에서 결국 나라가 망했습니다. 바벨론이 와서 이 시드기야를 멸망시켰고 시드기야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무너졌어요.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이 나오는데 그리고 나서 누가 나오냐면 그달리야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시드기야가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시드기야가 포로로 잡혀갈 때 시드기야의 아들들은 시드기야 앞에서 다 죽게 되고요. 그리고 시드기야는 두 눈을 뽑힙니다. 시드기야의 악이 뭐냐? 하나님의 입장에 서지 않고 정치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심판이에요. 시드기야 아들들이 왜 그렇게 시드기야 앞에서 죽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레미야를 탄압해서 그런 건 거예요. 예레미야를 시드기야 아들들이 옥에 가두고 죽이려고 했거든요. 그리고 시드기야가 왜 가면서 눈이 뽑혔을까요? 본인이 하나님이 보는 대로 보지 않고 자기 소견대로 보니까 하나님이 시드기야 눈을 뽑아서 시드기야로 그렇게 살게 한 건 거예요. 그런 시드기야가 이제 잡혀갔으니까 나라가 망했어요. 나라가 망하고 그달리야라는 사람을 바벨론에서 총독으로 세웁니다. 이 그달리야는요, 보면은 요시야와 함께 했었던 사반의 손자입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요시야가 죽은 지 22년에서 23년 차이거든요. 근데 사반이 어디에 나오냐면 열왕기하 22장 3절에 나와요. 이 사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레미야 말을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 그달리야라는 사람이 바벨론이 세운 이유도 예레미야가 바벨론에게 사로잡혀라 했는데 이 그달리야가 예레미야 말이 맞다. 바벨론에게 우호적이니까 전승한 바벨론이 이 그달리야를 세웁니다. 이 그달리야를 세워서 나라의 대통령으로 삼아요. 근데 이거를 보면 다시 왕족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그달리야를 죽입니다. 그리고 이집트로 망명해버립니다. 이집트로 이렇게 망명해서 도망갈 때 예레미야를 데리고 갑니다. 예레미야는 결국 이집트에서 별세한 것으로 봅니다. 기록으로 이제 우리가 추정할 때. 그래서 이 그달리야 이후에 이렇게 역사가 끝나가고 예레미야도 이집트로 가게 되고 이집트에 가서 예레미야가 있어서 나중에 기록에 보면 이집트에 하나님을 믿는 복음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이집트 쪽도 하나님을 믿게 되고 바벨론은 에스겔이 갔으니까 에스겔의 영향을 받게 되고 본의 아니게 하나님의 영향을 받는 나라가 이집트하고 바벨론 쪽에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이거는 이제 예수님이 오시기 위한 전조 증상이 나타나는 건 거예요. 이러한 역사를 갖고 있어요. 근데 열왕기하에 보면 가장 중요한 진술이 맨 마지막에 나옵니다. 누구에 관한 진술이냐? 여호야긴이에요. 그래서 성서학자들 별로 이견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호야긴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가는지에 따라 이견인데 어떤 해석이냐면 이 여호야긴이 사로잡히면서 노입니다. 이 여호야긴이 다윗의 계보예요.
그리고 대접을 받으면서 편안히 지냈다라고 합니다. 이 여호야긴이 누굽니까? 이 여호야긴은 여호야김이 공성전에 의해서 죽을 때 백성들이 세웠는데 잡아간 사람이고, 백성들이 이 여호야긴을 왕으로 여겼다라는 그 이야기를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야김이 11년 동안 통치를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가서 거기서 죽지 않고 있다가 살아난 건 거예요. 그래서 이 스토리를 성서학자들의 대부분은 하나님께서 재앙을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릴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을 주셨다라는 희망의 메시지로 봅니다. 물론 이게 너무나 세상 말로 얘기해서 모양이 참 좋지 않으니까 아, 이걸 희망으로 볼 수 있느냐라고 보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것도 동의를 해요. 하지만 희망의 메시지라는 견지를 놓칠 수는 없어요. 이래서 열왕기하가 끝나는데 열왕기하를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당하고 멸망당할 때 성경이 말하는 주 포인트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느냐 경외하지 않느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느냐 경외하지 않느냐의 차이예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모든 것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그렇게 여기고 살아가는지는 우리도 깨닫고 노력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시드기야가 악이라라고 표현된 이유가 뭐라라고 했죠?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런데 삶에서 그렇게 하지 못한 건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을 경외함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오늘, 여호와를 경외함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오늘을 따라 우리의 다짐을 쓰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삶을 이기고 헤쳐나가는 키는 유일하게 하나님을 얼마만큼 경외하느냐 경외하지 않느냐에서 판가름 납니다. 성경은 그리 이야기를 해요. 눈에 보이지 않는 많은 삶의 삼라만상의 천태만상의 모든 것들의 흐름을 하나님이 잡고 있어요. 하나님이 징계하는 것도 모르고 맞을 수가 있고 하나님이 복 주시는 것도 모르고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모든 것의 흐름은 여호와를 경외함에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장인데 오늘 열왕기서 전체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왕들의 모든 판단의 기준이 여호와를 경외하느냐 경외하지 않느냐를 살펴봤고, 이에 따라서 내 삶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릴 것인지 나의 다짐을 한 줄이라도 목장 나눔 밤에 방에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수고하셨고 드디어 대장정의 열왕기의 행전이 끝났습니다. 함께 따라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